안녕하세요. 3d맥스맨입니다. 지금 여기서 왜 거울 재질 입힌데 검은색으로만 입혀지나 하셨는데요. 렌더링을 하셔야지 됩니다. 지금 viewport에선 당연히 검은색으로 보이는 게 당연한 겁니다. 물론 viewport에서도 재질을 보는 방법이 있긴 있으나 그냥 디폴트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렌더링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거울 재질이란 거는 주변에 어떤 오브젝트가 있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 또 역시 반사가 안 됩니다. 뭐 주변에 있는 거를 모델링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모델링이 없다면 자, 이렇게 중간 밝기 정도로 해서 반사를 주시고 metallic 하시면 거울 재질이 되는데, 저도 역시 그냥 skylight만 주시면 아무것도 반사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skylight 하나 주시면 그냥 이렇게 렌더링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반사할 것을 만들지 않는다면 보통은 dome light에 HDRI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V-Ray HDRI, 이게 가장 거울 재질이 예쁘게 나와요. 렌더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울 재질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거울 재질은 view의 각도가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어디를 각도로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울 재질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때에 따라서는 이거 0.98 정도 이렇게 주셔야 되겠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3dmax 동영상 강좌가 무료입니다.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라겠고요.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